자, 업어치기 설명합니다.
네.
뭐 설명할 거 많지만 한팔 업어치기입니다. 한팔 업어치기 중에서도 이론상 가장 빠른 업어치기라고 설명해서 가지고 이거 오른발 한 발 집어넣고 돌려갖고 이거 넘기는 이거에 대한 설명할 거야.
나네?
자, 이게 이론상 가장 빠르긴 해도 잘 안 쓰거나 잘 빠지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다리 반대 오른발만 집어넣고 몸을 돌려갖고 빨리 하게 되면 상대랑 나랑 지금 옆에서 상태를 보면 내 왼발과 나의 오른발 그리고 상대의 양발이 일직선으로 서 있고 상체는 몸이 뒤로 빠졌거나 앞으로 끌고 오더라도 내가 몸을 가지고 올라올 때 상대가 이렇게 들려야 되는 거예요. 이 들리는 형태가 잘 안 나오거나 기울이기 없이 들어가다 보니까 배 내밀고 버티는 이런 식으로 버티게 되기 때문에 안 당겨지는 상황이 많이 나와서 업어치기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제일 처음에 기울이기를 많이 만들면서 나에게 왔지? 여기서 자꾸 그 형태를 만들어줘야 빨리 넘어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울이기가 중요하다고 말했던 거고. 두 번째, 어느 정도 업어치기 할 줄 아는 친구들은 이걸 가르쳐도 잘 안 해요. 왜냐면 이거 놓고 몸을 돌리라고 하면 이거 놓고 발이 쫓아 들어가거든요. 왜냐면 업어치기를 원래 이렇게 뒷발이 따라 들어가는 걸 연습을 해봤기 때문에 오른발만 꽂아놓고 도는 것보다 오른발 꽂아놓고 왼발이 쫓아 들어가서 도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예요. 근데 방금 이 상태하고 다르게 양발이 나에게 상대에게 더 가까이 가지면 이제 발이 상대발과 내 발이 가까워졌기 때문에 기울이기를 조금만 더 오게 돼도 훨씬 더 쉽게 넘길 수는 있어요. 단 또 배 내밀어. 배 내밀고 버티면 또 안 되는 건 마찬가지인 거고. 그러니까 이 기울이기가 익숙해졌고 이렇게 양발의 중심을 양쪽 중심으로 이렇게 넓은 면으로 서는 것보다 좀 더 좁은 면으로, 뭐 상대발과 내 발이 붙어서 좀 더 좁은 면으로 밑에 중심을 만들어주는 게 훨씬 더 기울이기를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넘기려고 하면 들긴 들리는데 잘 안 딸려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들 힘은 다 썼어. 무릎도 심지어 다 펴버렸어요. 무슨 힘으로 넘길 겁니까? 그러니까 힘이 없으니까 상대를 떨어뜨리는 형태로 넘기게 돼요. 그러니까 한번 끊긴다는 거예요. 물론 상체만 보면 상체는 감는 힘, 하체는 튕겨주는 힘, 이 두 가지 힘이 만나니까 여기서 튕겨주는 힘과 내 몸이 감는 힘 두 개가 동시작용하게 되면 상대가 다양한 면을 보여주고 있죠? 상대가 여기 떨어진 게 맞아요. 그래서 어디다 떨어졌어요? 상대를 여기가 아니고 <clears throat> 옆에다 떨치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이 힘과 이 힘이니까 여기 떨어지는 게 맞아요. 이 힘과 이 힘이 만나면 합력이 여기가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 힘과 이 힘이 만나니까 합력이 여기 떨어져요.
20.
이해갔어요? 근데 이게 위로 솟구치는 힘이 아니고 앞으로 나가지는 힘이다 보니까 앞으로 나가면서 옆으로 제낀다? 그게 여기가 되는 거예요.
보이는 형태는 여기지만 내가 노려야 되는 형태도 여기다 떨어뜨려야 된다는 거야. 상대를 나는 여기다 떨쳐야지 라는 마인드로 여기다 떨쳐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온다는 거야. 근데 상대가 버티고 내가 기울기를 더 만들어 살짝 버텨. 오른발 앞으로 살짝 내밀어. 오른발 오른쪽. 그러니까 막 움직이다 여기서 넘기게 되면 방향이 여기가 되는 거지. 왜냐면 내가 앞으로 나가는 힘도 필요하니까 합력이 여기가 되는 거야. 이해가세요? 자, 그런데 아까 말했죠. 작용반작용이라고. 내가 상대를 앞으로 보내야 돼. 그잖아요. 그럼 어떻게 나는 반대로 뒤로 가야 돼. 업어치기를 잘하는 애들 엉덩이가 쭉 빠진다고 하니까 아까 그 설명했던 그것도 맞는 거긴 하지만 내가 그렇게 주저앉아서 업어치기를 할 게 아니라면 뒷걸음질 치는 힘이 엄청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때는 뒷걸음질이라는 개념이 부족하지만 여기서 다리가 들어가게 되면 상대를 넘기면서 내가 들려서 뒷걸음질 치면서 넘긴다가 되면 내 몸이 뒤로 빠졌기 때문에 뒤로 빠진 힘만큼 상대를 앞으로 보내야지 작용반작용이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뒤로 물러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오른발 내리고. 상대가 여기 있다. 이걸 업어치기 하겠다. 여기 잡고 쭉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돌려야지 상대가 훨씬 더 넘어가기 편한 거죠. 그래서 내 머릿속에 뒷걸음질 쳐야 된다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럼 자, 다시 정리해 봅시다. 이거 힘 하나, 굽혀서 펴지는 힘 하나. 근데 굽혀서 펴질 때 뭐 앞으로 가는 게 좋아. 근데 무거운 상대를 등에 업고 앞으로 가려면 힘들어. 이게 어떻게 내가 오히려 뒤로 빠지면 상대 앞으로 떨어집니다. 너 아프게 떨어질 수도 조심해. 엎혀. 엎혀. 자, 이 상태를 내려놓고 싶어. 이렇게 너 가! 이렇게 보내줄 수도 있지만 다시 엎혀. 이게 안 내려가. 그럼 어떻게 내가 뒤로 가버리는 거지. 그 상태 떨어지는 거야. 이 힘을 쓴다는 거야. 이해갑니까? 이렇게 힘의 합력이 맞아 떨어지면 상대가 넘어가는 방향들이 이게 뒷걸음질 치라 했단 말이야. 근데 하다 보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 상대가 어느 정도 와야 되는데 오지도 않았는데 여기서부터 뒤로 빠지면 답이 없어. 상대가 일단 들려야 돼. 들려서 여기까지 와야 여기서 뒤로 빠졌을 때 기술이 나오는 거야. 들리지도 않은 등 무거운 상태를 두고 뒤로 가면 같이 떨어지는 거야. 어느 정도 내 등에 올라타야 떨어지는 거야. 어렸을 때가 아니라 아기들 너무 작고 좀 큰 애들 초등학생 애들 누나가 업어줄게 업혀 했는데 오우씨 아프던다 이 느낌 이해되셨죠? 그런 느낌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단순합니다. 하나 더 업어치기. 양팔 업어치기 하는 거 한번 여기서 양팔 업어치기 하는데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해야 돼. 무릎 꿇고 들어갔다가 일어나게 넘기는데 이 자세가 안 되면 이 발을 들라고 한 거 본 적 있을까? 이 발. 이거. 이게 왜 이런 역할이 되냐면 이거는 이 상황인데 발등이 땅에 닿든 발을 세우든 내가 주저앉은 상황이 되면 상대가 내 등에 올라탔거든. 그래서 전에 현수를 한번 보여줘. 엎혀.
그냥 다리까지 들어서 딱 들어서 내가 업어치기로 감겨갖고 일어나야 되는데 상대가 내 등에 붙었어. 그래서 심지어 약간 등 뒤로 이렇게 뒤로 살짝 버텨. 이렇게 잘 매달려. 이거를 가져가야 되는데 뒤가 너무 무거워. 이게 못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을 옮기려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주저앉은 상태에서 오른발에 무게를 실으면서 왼발을 들어주는 형태가 들어줘. 상대의 무게가 뒤에 있더라도, 물론 상대가 다시 봐. 앞으로 이렇게 많이 와버리면 뭘 해도 넘어가지. 뭘 해도 넘어가지. 근데 상대가 내 괜찮지?
예.
힘드냐?
네.
다시 매달려. 뒤로 버텨. 매달려. 매달려. 내가 앞으로 다리만 들어. 뒤로 딱 버텨야 돼. 안 오게. 이렇게 뒤로 중심이 가 있는 애를 넘기려고 한다? 그러면 일어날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오른발로 무게를 옮기고 왼발을 드는 형태로 전개해야 돼. 그래야지 내 몸이 돌아가면서 돼. 그래서 발의 연습을 이 발을 드는 걸 연습시킨 거고, 이 발만 들면 발길이 이렇게 모이니까 이 발을 옮겨주는 역할을 연습을 같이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게 되면 <clears throat> 상대가 훨씬 더 쉽게 넘어간다. 양발 업어치기 한 사람들한테 한 말이 있어요. 이해갔어요? 그래서 힘이란 게 이렇게 맞아 떨어져요. 결국 뭐야? 기술 자체 하나를 연습할 때는 자세와 형태를 보지만 나중엔 뭐 해야 돼? 뒤로 버티고 막 오른발로 버티고 무게중심으로 염병을 하면서 안 넘어가려고 하는 상대를 넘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방금처럼 더 불리한 상태, 등 뒤에 막 들어갖고 막 뒤로 버티고 있는 이런 놈을 옮기려면 이 힘과 일어난 힘이 안 되게 이런 것들을 섞어줘야 무게중심의 이동이 나오고 상대가 넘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해갔습니까? 그래서 한팔 업어치기 한 사람은 뒷걸음질이 조금 더 익숙해지면 편해질 거예요. 기울이기는 너무 당연하게 말도 안 해요. 뒷걸음질. 한팔 업어치기 한 사람들, 특히 무릎을 이렇게 발등까지 다 닿아버린 사람들은 이렇게 일어나는 형태를 연습하시면 좋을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볼까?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서 요거로 일어나는 것도, 이것도 보면 등에 엎혀. 등에 엎이면 이것도 발 들어. 아, 이거를 보면 무게중심 오른쪽으로 놀리니까 왼발이 놀지? 왼발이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고 여기서 이렇게 밀어주는 형태가 나옵니다. 원리는 동일한 거야. 내 오른발로 무게중심 옮기고 왼발이 자유롭게 왼발이 밀어주는, 들어주는 역할을 하면서 내 몸이 이렇게 들어서 엉덩이가 움직이든 발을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밀어서 엉덩이가 움직이든 결국은 내 엉덩이가 여기를 보게끔 돌려버리게. 위에 있던 상대가 올라타고 아무리 뒤로 뻗쳐도 말려 돌아가는 형태가 나옵니다. 결국 노리는 건 똑같은 거예요. 시마이 되치기 합시다.